안녕하세요. 교육은 선이다. 저는 초등생활 디자이너 김선 선생님입니다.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요, 우리 아이들 용돈을 어떻게 벌고 있는지, 어떻게 늘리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이들에게 용돈 잘 주고 계시나요? 해당 학년 더하기 천 원 지켜서 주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혹시요, 자꾸 까먹게 된다면요, 알람 설정하셔서 해당 주마다 아이한테 일정 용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 정기 용돈 외에 용돈이 부족해서 부모님께 조르고 있지는 않은지도 한번 궁금한데요. 아이가 용돈이 적다면서 조르게 되는 상황, 그렇다면 부모님께서 아이와 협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요, 여름이 왔구나 라고 느낄 때가 거리에서 레모네이드 스탠드가 보일 때라고 해요. 아이들이 용돈벌이를 목적으로 가정에서 만든 레모네이드를 가지고 나와서 직접 팔아보는 그런 것들이거든요. 그때 아이들은 레모네이드 가격을 맞추고요. 그리고 이걸 어느 정도나 팔아야 될지, 얼마에 팔아야 될지, 또는 이걸 잘 팔기 위해서 스탠드를 어떻게 꾸며야 할지, 그리고 판매되고 난 수익금은 어떻게 사용할지까지 아이들이 마치 사업가가 돼서 계획을 하는 그런 멋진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간혹 뉴스에서 레모네이드 스탠드로 벌은 수익금을 같은 반 아이의 치료비로 썼다는 이야기도 들리고요. 또는 부모님의 병원비에 보탰다는 아이도 있고, 정말 통 크게 모든 수익금을 기부했다는 아이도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어른들은 알면서도 일부러 거금을 주고 레모네이드를 사곤 하죠. 이렇게 훈훈한 뉴스가 들리기도 하는데요. 우리 아이들 경험해 볼 곳이 없습니다. 특히나 예전에는요, 학급이나 학교에서 시장놀이 또는 알뜰장터 등을 운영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코로나라서 이것도 여의치 않다 보니까 아이들이 정말 경험해 볼 것이 적어지는 것 같아요. 저희 학교가 레인보우 프로젝트라고 일곱 가지 색깔에 맞춘 유네스코 학교를 운영을 했었는데요. 그 중에 한 파트가 경제 파트였습니다. 이 경제 파트를 어떻게 운영할까 고민을 하다가 전교생을 대상으로 하는 알뜰장터를 열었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직접 물건을 가지고 오고 한 사람당 세 개까지 갖고 온 물건에 대해서 쿠폰을 주고 이 쿠폰을 가지고 직접 물건을 사는 그런 경험을 했었습니다. 아이들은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내가 필요 없는 물건이지만 다른 사람한텐 필요하구나라는 그런 물건에 대해서도 알게 된 되게 소중한 날이었거든요. 지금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아이들은 어떻게 하면 용돈을 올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보상과 칭찬입니다. 보상과 칭찬으로요, 우리 아이들하고 협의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용돈이 부족하다고 하면요, 집안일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집안일을 아이한테 시키는 거에 대해서 아동학대가 아니야? 라는 이야기 얼마 전에 있었죠. 그러나 이 아이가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부모님과 협의만 된다면 저는 그게 아동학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이가 마음이 우러나서 처음부터 아이가 직접 열심히 참여하면 참 좋죠. 그런 아이가 몇이나 있을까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이가 힘들어하면요, 그 부분을 보상을 주시고 칭찬을 주시면서 조금씩 이끌어 나갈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이들이 가능한 것들이 있습니다. 저학년은 빨래 개기나 신발장 정리, 그리고 고학년 같은 경우는요, 설거지를 아이가 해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빨래를 직접 세탁기에 돌려보는 것도 아이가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우리 부모님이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가정일을 하고 계시구나를 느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아이가 마음이 우러나서 함께 해줄 수 있는 시간이 오면 좋죠. 그래서 아이한테 보상과 칭찬을 주시면서도 계속해서 아이를 독려해 주시는 거예요. 와, 이렇게 선이가 도와주니까 엄마가 너무 오늘 기분이 좋다. 정말 고마워 라는 이야기와 함께 아이한테 보상을 주시는 거죠. 두 번째 방법은요, 아이한테 길러주고 싶은 것을 이용해서 용돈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요, 배움의 즐거움을 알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리고 아이가 자신이 노력해서 무언가를 성취해내는 경험을 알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걸 위해서 용돈을 사용해 보시는 거예요. 철저하게 용돈을 도구로 사용하시는 거죠. 아이가 악기를 매일매일 연습을 해야 되는 상황, 또는 학습지를 매일매일 해야 되는 상황, 독서를 매일 해야 되는 상황이 있다면요, 아이랑 이걸 협의하셔서 일정한 부분을 스티커로 주시거나 아니면 바로 용돈으로 주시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가 내적 동기가 일어나서 공부를 해야지 용돈이랑 돈으로 아이를 연결한다고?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요. 저도 말씀을 드리면 실제로 아이들이 내적 동기가 일어나는 아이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제가 봤던 아이들은요, 각 반에서 한 명, 많아야 두 명이었습니다. 대부분은요, 처음에는 외적 보상에 의해서 즐거움을 얻습니다. 내가 잘해서 무언가를 얻어봤던 경험 있죠? 그런 경험들이 쌓이고, 그리고 내가 잘했더니 부모님이 너무 행복해 하시네 라고 하는 그런 기쁜 마음이 누적이 돼야지 아이가 내적 동기도 생깁니다. 여러분은 그러지 않으셨나요? 네, 저도 처음부터 공부를 좋아했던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가 그런 내적 동기가 생길 때까지 용돈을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아이가 악기 연주를 해서 벨소리로 녹음을 해서 주면 어차피 엄마는 이걸 벨소리를 하려면 천 원의 돈이 들어. 그러니까 너한테 이천 원을 줄게 라고 하면서 아이가 기분 좋게 그 자리에서 천 원을 용돈으로 줬어요. 그리고 저의 벨소리는 그 아이가 연주한 악기 소리로 직접 벨소리를 만들었었죠. 그러다 보니까 전화벨이 울릴 때마다 자기가 연주했던 그 음원이 들리는 거예요. 아이도 참 행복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아이가 직접 문제집을 풀어내면 그 문제집을 푼 값을 아이한테 직접 용돈으로 줬습니다. 저는 영어를 제외한 다른 학원들은요, 학업적으로 아직 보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수학 문제집을 풀거나 사회 문제집을 풀면요, 문제집 값을 아이한테 직접 용돈으로 줬습니다. 어차피 엄마는 너를 공부시키느라 학원을 보내거나 했었을 텐데 네가 이걸 벌어줬으니까 엄마 너에게 줄게 라면서 직접 아이가 보는 데서 만 원, 만 오천 원 해당하는 금액을 준 거죠. 그렇다 보니 아이는 제가 제공하는 문제집을 열심히 푸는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정말 기분 좋게 레벨업을 계속하는 상황이 되면요, 마찬가지로 아이가 레벨업을 해서 학원비를 번 것에 대해서도 아이한테 용돈으로 줬습니다. 이 금액은 꽤 커요. 그렇다 보니까 아이의 평소 통장과는 다르게 다른 통장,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특별 통장 있잖아요. 그 특별한 통장에다가 아이가 벌어온 그 레벨업한 학원비를 직접 넣어줬죠. 그러면 이거 가지고 나중에 또 다시 주식 투자를 하거나 아이가 원하는 곳에 투자하는 그런 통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요, 아이들은 자신들이 돈을 버는 거, 용돈을 늘려나가는 거에 무척 즐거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들이요, 내적 동기가 생기게 해주시는 거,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용돈이라고 하는 도구를 이용하는 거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아이가 쓰지 않는 물건들, 아이와 함께 정리해 보는 거죠. 그래서 중고나라와 같은 카페를 활용해 보시거나 당근마켓을 이용해 보시는 거 추천해 봅니다. 그래서 아이가 직접 자신의 용돈을 늘려가는 경험을 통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정기용돈과 특별용돈, 노력용돈을 구분할 줄 알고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위해서 부모님과 협의해가는 과정을 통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사업가의 모습을 모두 갖춰보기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우리 아이들한테 용돈 주는 거 잊지 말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